많이 나가서 많이 움직이겠다. 짧지만 방향은 분명하다. 삼성 라이온즈 김지찬의 새 시즌 각오다. 지난 시즌 김지찬은 자주 멈춰야 했다. 부상이 반복됐고 출전 경기 수는 크게 줄었다. 빠른 발을 가진 선수에게 가장 치명적인 상황이었다. 김지찬의 공백은 개인 기록 이상의 의미를 남겼다. 삼성의 공격 흐름 자체가 달라졌다. 그리고 지금 김지찬은 다시 뛰고 있다. 괌 스프링 캠프에서 그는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부터 점검하고 있다. 2026 시즌 김지찬은 스스로에게 가장 단순한 목표를 던졌다. 건강, 그리고 출전. 김지찬에게 지난 시즌은 경기 수 자체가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았다. 김지찬은 삼성 라이온즈에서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를 동시에 책임지는 핵심 외야수다. 그러나 2025 시즌 그는 자신의 장점을 충분히 펼칠 기회를 자주 잃었다. 햄스트링과 내전근 부상은 시즌 내내 반복적으로 발목을 잡았다. 그 결과 출전 경기 수는 90경기에 머물렀다. 이는 김지찬의 데뷔 이후 단일 시즌 최소 출전 기록이다. 경기에 나서지 못한 시간만큼 리듬도 함께 끊어졌다. 김지찬의 플레이는 연속성이 생명이다. 주루 감각과 타석에서의 타이밍은 꾸준한 실전에서 완성된다. 출전 공백은 곧 경기 감각 저하로 이어졌다. 삼성 라이온즈 역시 김지찬의 부재를 체감할 수밖에 없었다. 공격 전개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졌다. 상대 배터리를 압박하던 움직임도 줄어들었다. 김지찬 본인에게도 팀에게도 아쉬움이 남는 시즌이었다. 김지찬의 시즌 흐름은 기록에서 명확하게 드러난다. 김지찬은 중견수 전향 첫 시즌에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다. 타율 0.316은 리그 정상급 수치였다. 출루율 0.405는 상위 타선으로서 완벽한 지표였다. 42도루는 KBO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기록이었다. 그러나 지난 시즌 기록은 이전과 분명한 차이를 보였다. 타율은 0.281로 하락했다. 홈런은 하나도 기록하지 못했다. 도루수 역시 22개로 절반 가까이 줄었다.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김지찬이 얼마나 자주 경기에 나섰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다. 출전 빈도가 줄어들자 공격 기여도도 자연스럽게 감소했다. 김지찬 특유의 경기 지배력이 숫자에서 사라졌다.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지난 시즌 김지찬은 완전하지 못했다. 김지찬의 이탈은 삼성 라이온즈 타선 전체의 구조를 흔들었다. 김지찬은 단순한 외야수가 아니다. 삼성 공격에 시동을 거는 역할을 맡고 있다. 전반기 삼성은 88경기를 치렀다.
김지찬이 출전한 경기는 그중 60경기에 불과했다. 라인업의 연속성이 무너졌다. 상대팀은 김지찬이 없는 삼성 타선을 상대할 때 한결 편안해졌다. 주루 압박이 줄어들자 투수들은 세트 포지션에서 여유를 가졌다. 포수 역시 도루를 의식하지 않고 리드를 가져갔다. 이는 곧 중심 타선의 타격 환경에도 영향을 미쳤다. 김지찬이 출루했을 때와 아닐 때의 공격 흐름은 확연히 달랐다. 전반기 김지찬의 타율은 0.169에 그쳤다. 도루는 14개에 머물렀다. 삼성의 득점 루트는 단조로워졌다. 기동력을 앞세운 KBO 야구의 흐름에서 삼성은 잠시 뒤처졌다. 김지찬의 부상은 개인 문제가 아니었다. 팀 전체 전술의 균형이 무너진 결과였다. 김지찬은 시즌 후반 다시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했다. 8월 19일 이후 김지찬은 엔트리에서 빠지지 않았다. 몸 상태가 안정되자 경기력도 함께 올라왔다. 후반기 30경기에서 타율 0.309를 기록했다. 비록 홈런은 없었지만 출루 이후의 움직임은 살아났다. 도루 8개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김지찬이 출루하면 상대 배터리는 다시 긴장했다. 수비에서도 안정감이 두드러졌다. 중견수로 565이닝을 소화했다. 실책은 단 한 개였다. 넓은 수비 범위는 투수진의 큰 힘이 됐다. 김지찬의 복귀와 함께 삼성의 경기 운영도 정돈됐다. 가을야구 무대에서도 그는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완벽한 시즌은 아니었다. 그러나 김지찬은 다시 뛰는 법을 증명했다. 그의 시즌은 후반기부터 다시 시작됐다. 김지찬은 2026 시즌을 기본기에서 다시 시작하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는 현재 괌에서 스프링 캠프를 진행 중이다. 김지찬은 캠프 초반부터 가장 바쁜 선수 중 한 명이다. 훈련의 초점은 명확하다. 주루다. 김지찬의 가장 큰 무기이자 팀 전술의 핵심이다. 그는 이종욱 주루 코치와 함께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하고 있다. 첫 주루 훈련부터 기본 동작을 다시 점검했다. 리드폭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부터 시작했다. 스타트 타이밍을 세밀하게 조정했다. 스킵 동작 하나에도 반복 훈련이 이어졌다. 김지찬은 지난 시즌을 돌아봤다. 리드폭을 충분히 가져가지 못했던 장면들을 스스로 떠올렸다. 부상을 의식한 움직임이 결국 플레이를 제한했다는 점도 인정했다. 이번 캠프에서 그는 과감해지기로 했다. 몸 상태를 믿고 움직이겠다는 선택이다. 괌의 뜨거운 날씨 속에서도 훈련 강도는 낮아지지 않았다. 김지찬은 매 훈련마다 가장 먼저 뛰었다. 그리고 가장 늦게 훈련을 마쳤다. 그에게 스프링 캠프는 단순한 준비 과정이 아니다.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정리하는 시간이다. 김지찬은 다시 자신의 야구를 찾고 있다. 김지찬은 삼성 라이온즈 주루 야구의 중심에 서 있다. KBO 리그에서 주루는 경기 흐름을 바꾸는 요소다. 특히 접전 상황에서 주루 한 번은 점수 이상의 가치를 만든다.
김지찬은 그 역할을 가장 잘 수행하는 선수다. 출루 이후 그는 멈추지 않는다. 투수의 시선이 홈으로 돌아오기 전 이미 다음 베이스를 노린다. 이종호 코치는 김지찬에게 명확한 주문을 내렸다. 타이밍을 더 빠르게 가져가라는 것이다. 출발은 더 강하게 하라는 것이다. 김지찬은 이를 그대로 훈련에 반영했다. 스텝 하나에도 속도를 실었다. 스타트 순간의 반응 속도를 반복 점검했다. 이 과정에서 김지찬의 주루 감각은 점점 살아나고 있다. 상대 배터리를 흔드는 움직임이 다시 만들어지고 있다. 김지찬의 주루는 단순한 개인 기록을 위한 것이 아니다. 팀 전체 공격의 리듬을 만드는 역할이다. 한 번의 도루 시도는 상대 수비를 흔든다. 그 틈에서 다음 타자는 더 좋은 공을 받는다. 김지찬은 그 연결고리다. 삼성의 주루 야구는 김지찬을 중심으로 돌아간다. 김지찬의 움직임은 삼성 중심 타선의 파괴력을 배가시킨다. 삼성은 FA 시장에서 최형우를 영입했다. 구자욱과 르윈 디아즈, 김영웅까지 중심 타선은 더욱 두터워졌다. 그러나 강한 타선에도 조건은 있다. 주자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주자가 흔들어야 한다. 김지찬이 누상에 있으면 투수는 쉽게 승부하지 못한다. 세트 포지션에서의 투구가 늘어난다. 구속은 자연스럽게 떨어진다. 변화구 제구도 흔들린다. 그 순간 중심 타선은 힘을 발휘한다. 김지찬은 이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지난 시즌 그는 스스로를 돌아봤다. 누상에서의 움직임이 부족했다는 점을 인정했다. 그래서 이번 시즌 목표는 분명하다. 많이 나가는 것이다. 그리고 많이 움직이는 것이다. 김지찬이 건강하게 뛰면 삼성 타선은 살아난다. 그 공식은 변하지 않는다. 2026 시즌 김지찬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건강이다. 기록보다 먼저 몸 상태가 우선이다. 김지찬은 이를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 다치지 않는 것이 최고의 전력이다. 많은 경기에 출전해야 리듬도 살아난다. 그 위에서 주루와 수비, 타격이 완성된다. 김지찬은 화려함을 원하지 않는다. 팀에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길 원한다. 한 베이스를 더 가는 플레이. 그것이 그의 야구다. 2026 시즌 김지찬은 다시 삼성 야구의 속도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 김지찬의 시즌은 다시 시작되고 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다.